사월 사순절 토요 새벽 기도 예배, 사월 팔일 새벽 기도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찬송, 새 찬송가 백오십 장, 통일 찬송가 백삼십오 장 갈보리 산 위에 하겠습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역시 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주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십자가 붙들겠네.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심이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모든 질고와 슬픔을 대신 지시고 용서의 제물로 온전히 자신을 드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몸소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대속의 은총을 베푸신 주님께 무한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 기도는 사순절을 마치며 우리 모두가 부활하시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께 감사함으로 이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주님께 합당한 삶 살기를 소원합니다. 내일 부활절을 기쁘게 맞으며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합니다. 주님 바라보며 동행하는 코람데오의 삶을 살기를 간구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기를 간구드리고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찬양 중에 함께 거하시고 들려주시는 주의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을 알아가는 깨달음도 주시고 우리가 드리는 기도의 응답 주심과 주의 은혜 부어주심을 기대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오늘, 오늘은 우리 저기 당원, 당원들께서 모두 나오셔서 어, 특별 찬송 그리고 어, 오늘 말씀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다 나오십시오.
날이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출신으로 요셉이라고 하는 한 부자가 왔다. 그도 역시 예수의 제자였다.
이 사람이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신을 내어달라고 청하였다. 빌라도가 내주라고 명령하였다.
그래서 요셉은 예수의 시신을 가져다가 깨끗한 삼베로 싸고
바위를 뚫어서 만든 자기 새 무덤에 모신 다음에 무덤 문에다가 큰 돌을 굴려놓고 갔다.
거기 무덤 맞은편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앉아 있었다.
이튿날 곧 준비일 다음 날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빌라도에게 몰려가서
말하였다. 각하, 세상을 미혹하던 그 사람이 살아있을 때에 사흘 뒤에 자기가 살아난다고 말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흘째 되는 날까지는 무덤을 단단히 지키라고 명령해 주십시오. 혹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훔쳐가고 백성에게는 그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되면 이번 속임수는 처음 것보다 더 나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경비병을 내둘 터이니 물러가서 재주껏 지키시오.
그들은 물러가서 그 돌을 봉인하고 경비병을 두어서 무덤을 단단히 지켰다.
아멘.
오늘 특송을 해주신 당회원 장로님들과 그리고 우리 목회자님, 저도 같이 했기 때문에 박수를 부탁하면은 저한테 괜히 어, 자랑하는 것 같은데 우리 특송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우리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에서 육십육 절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의 첫 부분에 요셉이라고 하는 아리마대 출신의 한 부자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아리마대 요셉에 관한 말씀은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마가복음 십오 장, 누가복음 이십삼 장, 요한복음 십구 장, 사복음서에 다 나오는데요. 그만큼 중요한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무엇을 했나요? 본문 오십팔 절에 보면 이 사람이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신을 내어달라고 청하니라고 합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삼 절에서는 이 사람이 대담하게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신을 내어달라고 청하였다라고 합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내어달라고 청한 것은 아주 담대한 행동이었습니다. 그 당시 로마인들의 관습은 십자가에 달린 죄수의 모습을 만인들이 다 볼 수 있도록 시신이 날 짐승에게 뜯겨 먹히거나 부패할 때까지 그대로 십자가에 달아놓는 것이었습니다. 만일 그 시신을 장사 지내고자 하면 로마의 지방 행정관의 허락을 받거나 그래야만 가능한 일이었고, 어, 그나마 대역죄로 죽은 경우에는 결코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요셉이 빌라도에게 찾아간 것은, 그리고 예수님의 시신을 내어달라고 한 것은 참으로 대담한 행동이었던 것입니다. 이 본문만 보세-, 보면은 요셉이라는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로서 용감하고 대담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에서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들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라고 합니다. 오늘 마태복음에 나오는 모습과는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본인이 예수님의 제자임을 숨겨왔던 요셉이 어떻게 빌라도를 직접 찾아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담대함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지금 이 시간 우리 모두 함께 잠시 아리마대 요셉이 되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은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의의 결정과 행동에 찬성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그것을 감췄습니다. 그런 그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말씀을 하신 후에 고개를 떨구시고 돌아가셨습니다. 물과 피를 흘리시고 손과 발에 못 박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보았을 때 아리마대 요셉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도 그는 예수님의 죽음에 가슴 치며 슬퍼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자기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실을 숨겼던 자기 자신이 부끄러웠을지도 모릅니다. 후회로 마음이 먹먹했을 것입니다. 이젠 너무 늦었어 라는 생각에 마음이 무너지지 않았을까요? 우리도 살아가면서 요셉처럼 이제는 너무 늦었어 라는 후회의 경험을 한 번씩은 다 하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나서 좀 더 사랑해주지 못했음에, 좀 더 잘해주지 못했음에 후회하고 가슴을 친 일을 경험해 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저에게는 저보다 한 살 어린 남동생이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이천십칠 년에 대장암으로 먼저 하나님께 갔습니다. 동생이 가고 나서야 왜 더 사랑해주지 못했는지, 왜 더 자지 못했는지 참 후회로 마음이 아팠었는데요. 아마 아리마대 요셉도 예수님이 돌아가신 다음에야 가슴 치는 후회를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후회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담대하게 빌라도에게 찾아갔고 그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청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다가 깨끗한 삼베로 싸서 바위를 뚫어서 만든 자기의 새 무덤에 예수님을 모셨습니다. 요셉은 이러한 행위가 자신을 큰 위험과 곤경에 빠뜨릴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공회원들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로부터 멸시와 신앙과 비난과 위협과 온갖 불이익을 받게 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사람들의 비난과 박해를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모든 비난과 두려움을 감수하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가르쳐 줍니다. 첫째로, 후회에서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살아가면서 후회하는 말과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삶에서 후회되는 일이 있었다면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후회만 하지 말고 요셉처럼 후회를 바꿀 수 있는 행동을 해야 합니다. 마음 아프게 하는 깨어진 관계가 있었다면 먼저 그 사람에게 다가가야 합니다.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어쩌면 그 손을 거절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후회로 끝날 때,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 더 큰 후회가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후회에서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저도 동생이 간 다음에야 후회하는 마음을 접고 남은 두 조카들도 자주 만나고 올케랑도 자주 연락하면서 후회 없는 사랑을 하면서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만약에 예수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이젠 너무 늦었어 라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면 부활의 역사에 그의 이름은 기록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후회만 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아리마대 요셉은 그의 믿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모두 두려워서 아무도 예수님의 시신을 거두어 가려고 하지 않았을 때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리고 새 무덤에 예수님의 몸을 누이고 장사 지냈습니다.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숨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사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세운 마을은 숨길 수 없다.
저와 여러분은 숨길 수 없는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어둠이 짙을수록 아무리 작은 빛이라도 그 빛을 숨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요셉은 숨고 싶었지만 더 이상 숨을 수 없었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이 그를 담대하게 했습니다. 그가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하신 예수님을 보았을 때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더욱 분명하게 깨닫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내어주셨습니다. 그분의 생명을 주셨습니다. 어제는 성금요일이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날을 기억하는 날이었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확증된 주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생명까지 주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담대하게 할 것입니다. 우리를 숨지 않게 할 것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이 살아계신 동안에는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예수님의 제자인 사실을 숨겼지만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 후에 막심한 마음이 가득했을지라도 거기서 멈추지 않고 용기를 내서 빌라도에게 찾아갔습니다. 그의 믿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부활의 기쁨과 소망을 가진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후회하지 않는 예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후회로 멈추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숨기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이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숨길 수 없는 산 위의 마을이라고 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사랑의 증인이 되는 숨길 수 없는 믿음을 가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기도 제목은 여러분의 삶에 후회되는 일이 있다면 지금 이 시간 그 후회를 돌이키고 후회에서 끝나지 않도록 기도하기 바랍니다. 후회만 하고 행동으로 옮기지 못했다면 오늘이라도 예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두 번째는 내일 있을 우리 부활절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새벽 예배로 시작해서 부활절 주일 예배에 많은 순서가 있는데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예배자들에게 그들의 마음을 터치하시는 부활의 은혜가 충만하도록 또 이 예배의 순서를 맡으신 모든 분들이 감사와 기쁨으로 맡은 순서를 잘 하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모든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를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 숨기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저희 삶 가운데서 후회하는 일이 있었다면 그 후회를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그 후회에서 멈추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이끄시는 대로, 주님께서 명령하시는 대로 아버지 우리가 후회 없는 아낌없이 주는 사랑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아낌없는 사랑을 우리 이웃과 우리 가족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내일 드리는 우리 부활절 주일 예배가 있습니다. 아버지, 부활의 기쁨과 소망을 함께 나누는 그 귀한 예배를 주님께서 축복하시어서 그 예배 드리는 모든 예배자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과 기쁨과 감사가 넘쳐 흐르는 아름다운 예배가 되게 하시고 주님께는 영광이 되고 예배 드리는 모든 자들에게는 주님의 임재함으로 우리 모두 하나가 하나 주 안에서 하나 되는 그런 귀한 예배의 음, 어, 예배의 기쁨을 우리 어, 경험하는 그런 예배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일 예배 순서를 맡은 모든 분들에게 부활절 칸타타 특송 그 모든 어, 또 방송팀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아버지 주님 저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나오기를 바랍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섬기기를 바랍니다. 주님 인도하셔서 우리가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모든 것을 주 앞에 드릴 수 있는 그런 섬김과 희생과 사랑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신 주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는데 아직도 우리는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고 걱정과 근심에 쌓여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살고 숨기면서 살고 있지 않은지 아버지 우리 자신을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면서 후회되는 일이 있었다면 후회로 끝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후회에서 멈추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낌없이 십자가에서 생명을 주시고 모든 것을 다 주신 주님처럼 아버지 우리도 아낌없는 후회 없는 사랑을 할 수 있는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일 함께 모여드리는 부활절 주일 예배를 축복하셔서 다시 사신 그 놀라우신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함께 예배로서 축복, 축복하고 감사하고 예배 안에 들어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시고, 특히 모든 예배의 순서를 맡은 부활절 칸타타 특송 방송팀 모든 섬기는 그 손길을 주님께서 기억하시사 아버지 예배 드리는 자와 예배를 섬기는 모든 자가 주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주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 모두에게는 기쁨이 되는 그런 은혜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